우테루임 점, 그죠? 점이 있고, 세속적으로 보면 하나도 상품이 될 만한 것들이 없는 거예요. 세속적인 것으로 보면, 우리를 보면 우리가 갑자기 부자가 될 수 있는 형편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종속된 자로 살아가면 아들과 딸로 인정해 주시고 고생하는 것을 눈물 흘리시면서 만들어 주시는 것을 은혜라고 그럽니다. 자식이 고생해 보세요. 여러분들, 에? 우테루빔 점이 있고, 계속 용법 접속사와 동사 가령 분사 수동태 남성 복수. 수동형이니까 누구한테 무슨 소리 들으면 그게 점이 돼. 에? 근데 오늘 보니까 분사니까 엄청나게 오래 걸려. 마음속에서 정리가 안 돼. 칼령이니까 덥석 물어 내가. 덥석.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청소가 돼야 되잖아요. 환상에 그래요. 하나님이 세포가 청소가 된다는 거예요. 어? 피가 맑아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조건이 없습니다. 그저 자식이라는 자녀가 된다는 조건 하나입니다. 에? 수동형이니까 얼마나 점이 많이, 많이 생겨요. 에? 원형은 탈라입니다. 헝겊을 대고 깊다. 에? 뭐 이건 뭐예요? 점은 내 생각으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편안해질수록 타락해지고 신앙생활은 어려울수록 거룩해집니다. 믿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선하다, 주어 맞추다, 꿰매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점이라는 것은 지도자에게 지적을 받아서 고쳐지는 것을 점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그것을 보고 늘 은혜를 받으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더럽혀진 곳을 찢어서 꼬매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 우리 영에 더럽혀진 것들을 말씀으로 잘라서 꼬매는 거예요. 에? 꼭 믿기를 바랍니다.